자, 안녕하세요. 시즌 악사 스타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도전 균형 한번 해주시고요. 금요일 오후 5시에 여기 게임 시작하시면 되고, 좀 하기 힘드신 분들은 공개 게임 해가지고 파티로 되니까 요거 체크하시고 공개 게임으로 하시면은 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시즌 영웅 만드시고 히드리고 보상을 받으면 됩니다. 근데 여기 밑에 1인 거래 불가 영웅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완전 별개입니다. 파티도 안 되고요. 그 다음에 거래도 안 되고, 시즌이랑 그리고 이 1인 시즌이랑 서로 완전 별개라서 정복자 랩도 따로고 창고도 아예 따로 씁니다. 자, 그리고 도전 균열함을 열면은 여기 카나이 하면서
코르마크.
여기 희귀역걸 한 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나이 등록을 한 개 할 수 있습니다.
그게 어떤
그리고 여기 PP 파편 gamble하는 거, 이 파편이
고향이 파괴되었고 제가 알던
준비.
475개 정도 됩니다. 자, 일단 단도를 하나 70렙짜리 제작해 주시고요. 그리고 희귀 업글을 합니다. 이게 2분의 1의 확률로 좋은 게 나오고 안 좋은 게 나오거든요. 일단은 해보죠. 이렇게 하면 그린스톤이 나오면은 이제 요거를 카나이 등록하시면 되고요.
이런 말 한다고 되는 적이
만약에 카를레이가 나오면 조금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70렙 때 쓸 건지 아니면 중간에 그 파편을 모아가지고 31렙 때인가 그때 gamble을 하면은 그 성스러운 살상이라는 카를레이 그 세트 화살통이 나오는데 그거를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산막에 이제 세체론 페어에서 이쪽에 가면, 이쪽으로 가면 장로의 성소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카나이 함을 한번 찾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같은 경우에 시즌 그 환영이 좀 잘 나온다고 합니다. 이쪽 라인이. 그래서 렙업을 하면 이쪽 라인에서 좀 그 포탈이 뭐 끝나기 전에 두 번, 세 번씩 나온다니까 그쪽을 좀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환영이 나오게 되면은 환영에서 61레벨 이상부터 죽음의 숨결이 나오는데 환영에서는 그냥 잡으면 죽숨이 나오고 대균석이 나옵니다. 레벨에 상관없이. 그래서 만약에 환영이 나오면은 좀 어렵기 때문에 난이도를 최하로 낮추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환영을 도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죽음의 숨결이 나오면은 뭐가 좋냐면은 카나이 등록을 한 개 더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혹시나 그린스톤을 못 뽑았을 때 죽숨을 좀 모아가지고 그린스톤을 뽑는다든지 아니면 이 보조 장비에 뭐 성스러운 화살이나 다른 거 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그걸 뽑을 수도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 부분에서는 좀 좋습니다. 근데 대신 이제 환영이 좀 어렵습니다. 만약에 초반에 이제 파편을 그냥 명료 같은 요 손목을 뽑게 되면은 이 명료 같은 경우에 피해 감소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굉장히 좀 유용하거든요. 만약에 환영에서 죽숨을 좀 얻었으면은 초반에 1렙으로 뽑은 명료 같은 걸 등록해 가지고 쓰면 좀 편합니다. 그리고 뭐 망했을 때, 무기가 망했을 때 이제 바지 같은 거 gamble해가지고 여기 똥 싼 바지, 역병 바지 요거 요거 두 개를 뽑으셔가지고 만약에 환영이 나오면은 요거 두 개까지 등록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에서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그 정도 물건은 많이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뽑았으면 명료를 뽑아가지고 나중에 이렇게 넣게 되면은 그 죽는 횟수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그 이어가는 거 학살 유지가 좀 쉬워서 저는 좀 명료 뽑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린스톤 뽑았으면 명료. 자, 보통 처음에는 이제 1막에 여기 비명의 전당 1층에서 참수론을 좀 하는데 이게 길 찾기가 좀 힘들고 그리고 고행 6에서 하기 때문에 좀 초보자들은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여기 2막에 여기 태사지에서 몬스터를 이제 학살 유지하는 방법으로 하는 게 좀 더 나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그린스톤 뽑은 경우에는 14렙까지 이악 물고 키워서 그리고 나서 칼날 부채로 날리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린스톤을 못 뽑을 경우에는 40까지 그냥 키우든지 아니면 여기 역병바지라도 뽑아가지고 요거 카나에 넣어서 이제 플레이 하시거나 그 두 가지 중에 한 개인데, 일단 못 뽑으면 저 수도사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수도사 신발을 뽑아가지고 수도사로 일단 60까지 키우는 법도 있는데, 아무튼 일단 이번에는 제가 악사로 할 테니까 혹시 모르는 부분 있으면은 생방송 와가지고 한번 물어보십시오. 자, 그리고 40렙쯤 되면은 이제 <clears throat> 자, 그리고 40렙 되면 요구렙 감소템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위에 4옵션에서 적생과 그리고 밑에 그 제어방의 옵션이 있어야지 이 마부가 편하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좀 안 되죠. 그래서 다른 거를 한번 뽑아볼게요. 한 몇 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중간중간에 해가지고 하면은 일단 이것도 안 되고, 진짜 운이 없으면 이것도 안 나와요. 자, 좀 안 좋죠. 악사로 안 만드는 이유는 악사는 절제가 붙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안 만듭니다. 절제가 거의 90% 붙어서 마부를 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수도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적생이 안 붙네요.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진짜 다 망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한번 해봤는데, 지금 요구 레벨 27 떴죠? 일단 이거 쓰면 됩니다. 이렇게 뜨면은. 근데 실제로 나오는 거는 원래는 여기에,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43까지 길러야 되는데 원래 이쪽에 이 옵션이 뜨면은 이 옵션 한 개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리고 요구 레벨 이렇게 세 개 나오는데 일단 이렇게 나왔으면 요걸 쓰시면 됩니다. 한번 제가 더 뽑아가지고 어떤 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정말 운이 좋은 경우죠. 이렇게 안 뜨는 경우가 있어요. 10개씩 안 떠가지고 진짜 개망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일단 악사로 안 하는 이유는 이 절제 때문에 안 합니다. 지금 거의 망했죠.
네. 적생이 안 붙네요. 원하는 옵션이 잘 안 붙는다, 맞죠? 아, 이거 떴죠? 이거 하면 됩니다. 지금 이게 절제가 붙었는데 이게 아마 날려질 거예요. 예, 절제를 날리면은 옵션이 3개밖에 없어요. 여기는 절제가 붙는데 이쪽에는 없죠. 이게 수도로 마법을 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돌려가지고 요거 레벨 이렇게 맞추시면 됩니다. 뭐 거의 30 근처까지 하면 되죠. 27인데 재료가 없으면은 렙업을 좀 더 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끼면은 이 요구 레벨 무기를 끼면은 이제 여기 태사지랑 아까 말했던 세체로 페어 이쪽을 좀 돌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환영이 좀 덜 나온다 싶으면은 뭐 태초의 사원 여기를 계속 돌아야겠죠. 자, 이제 요감랩 무기를 차면은 이렇게 큰 몹이 한 방 정도에 죽는 그 단수에서, 예, 난이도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플레이해가지고 학살을 최대한 많이 이어가지고 나중에 500마리까지 이으면 좋은데 저는 일단 해보니까 쉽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빨리 죽으면 또 학살 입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큰 몹이 한 방 정도에 죽는 거, 그리고 내가 안 죽는 단수에서 렙업을 하면 할수록 좀 이렇게 단수를 점점 낮춰야 돼요. 그래서 내가 좀 많이 죽는다 이러면은 난이도를 한 단계 두 단계 낮춰가지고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렙 찍을 때까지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12렙에 표창을 배우는데 이 표창 같은 경우에 그 딜 넣는 시간이 좀 길어가지고 학살 유지할 때 좀 편하니까 요거는 12렙 때 배우고 14렙 때는 이제 쌍표창이라고 두 개 던지는 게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던지는 거 저거를 넣어 다니는 게 좀 좋습니다. 해보니까 확실히 이게 학살 유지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 자, 일단 악사 만렙을 찍고 나면은 히드리거 보상을 받기 위해서 시즌 여정을 하시면 되고요. 일단 2세트를 입게 되면은 근접 무기만 차면은 딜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칼레이와 이 성사를 뽑으시고, 그리고 1레벨에 여기 명료싸개가 나오니까 그거 3개는 일단 구비하시고 그리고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인 세트를 기본으로 도안을 배우지 않아도 맞출 수 있으니까 일단 그거 만들어 가지고 끼고 그리고 플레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후에 뭐 그 뒤에 세팅은 제가 한번 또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